꼭 성공한 대통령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젯밤에 잠을 설치셨지요. 저희도 어젯밤에 같이 뜬 눈으로 세운 것 같습니다. 소년공 출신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드디어 개막되지 않았습니까? 첫눈을 타고나신 분 같아요. 그럼에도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할 수 있는 첫 100일의 조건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당선까지 그분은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따뜻한 민생을 또 강단 있는 개혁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느 때보다도 무겁고 조심스러운 길목에 서 있다라고 하지요. 많이들 어려워서 하는 말이지요. 정치적 양극화, 민생 유기, 청년 좌절, 지방 소멸, 국제 질서의 불안정까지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요, 지지층을 넘어 국민의 대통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합니다. 성공의 첫 열쇠는 국민 통합입니다. 정치적 앙금은 대선이 끝났다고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 이후가 더 큰 시험대가 될 겁니다. 국민통합위원회를 설치해서 여야가 아닌 국민을 파트너로 삼아야 하는 것이 첫 번째 과제입니다. 두 번째는 체감 가능한 민생 회복이며 대표 정책은 100일 이내에 구체적인 실행 방안을 쇼잉이 아닌 실용적 정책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과제는 권력기관의 개혁과 공정의 회복입니다. 국민이 바라보는 건 정치적 보복이 아니라 모든 권력에 동일하게 적용하는 룰입니다. 불편하더라도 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과제는 국제적으로 실용 외교의 재정립이 중요하며 유연한 외교 노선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의 외교는 이념이 아닌 국익 중심의 실용주의 외교로 평가받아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새롭게 시작하는 100일은 단순한 정치적 관성의 시간이 아니라 신뢰를 굳혀가는 첫 번째 관문이자 향후 5년의 국정 성공 여부를 좌우할 핵심 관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당선되셨지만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입니다. 그리고 국민은 그 싸움과 방식의 결과를 냉정하게 평가하고 봅니다. 정치는 말이 아니라 결과로 승부가 난다고 하지요. 성공한 대통령은 국민의 삶을 바꾸는 대통령입니다. 대통령님, 정말 많이들 걱정들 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바꿔주시고 또 국민은 지금 대통령님을 바라보면서 가슴이 두근두근도 하답니다. 꼭 성공한 대통령을 기대합니다.